어떤 분한테 그렇게 말씀드렸네요. 직장 내에서 소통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셔서 모르겠다는 말을 하세요. <laughs> 그랬더니 리더는 다 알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천만에요. <laughs> 천만에요. 제가 이 공동체에 이, 이렇게 커져 버렸는데 저는 이런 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하면서 배우는 <laughs> 거죠. 그래서 저는 뭔 일만 벌어지면 미주알 고주알 다 나눠요. 그랬더니 다 이해를 해줘. <laughs> 아, 쌤들 제가 한다고 했는데 이런 점은 좋았는데 이런 점은 그림자가 돼버렸어요. 큰일 났어요. 말해서 난리를 치면 딱 듣다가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이렇게 하면 이러자니 빛과 그림자가 있고 저렇게 하면 저러자니 빛과 그림자가 있고 그러면 끄덕끄덕 하면서 잘 될 거예요 선생님. 나한테 이러는 거야. <laughs> 그게 소통이지 뭐. 제가 처음부터 알아가지고 어. 방향은 있어요. 늘 방향은. 그래서 방향은 분명한데 대략 들어는 봤어. 뭐 성경에도 불경에도 나와. 글로는 들어봤다는 <laughs> 말이지. 이 영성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소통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가장 많이 배우고 가장 많이 배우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리더다. 발전하는 사람과 발전하지 않는 사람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데요. 공통점, 피차 모른다는 거예요. 차이점, 자기가 아는 것, 잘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계속 그것만 하고 그걸 떠드는 사람은 자신이 모르는 걸 배우지 않아요. 그런데 모르는 것에서 말하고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 나 했는데 실수했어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계속 묻는 사람은 배운다. <laughs> 그리고 배우지 않은 사람이 몰라서 그랬다, 모른다, 그래서 무섭다라는 말을 계속한다. 처음에는 그것이 사람들의 어, 이해를 불러일으키고 도와주고 싶어하고 나도 몰라요, 같이 해보아요, 이런 태도를 주변에서 불러일으키는데 어, 아는 얘기만 계속하고 자기가 모를 때는 몰라서 그랬어요, 몰라요, 화내지 말아주세요, 난 무서워요 라는 말을 계속하는 사람은 결국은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더라. 힐링도 마찬가지. 힐링도 마찬가지. 소통을 한다고 하는 것이요.
소통의 구십 퍼센트는 다른 사람 이야기 듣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말, 요구사항, 그걸 듣고 그대로 따라가는 거는 파도에 휩쓸리는 거고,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 사람의 내면의 깊은 동기와 욕구가 뭐지? 이걸 듣는 거죠. 대부분 감정이거든요. 그러면 또 여기서 끌려가는 사람은 그 감정을 민감하게 알아차리고 자기가 지레 그걸 해줘요. 그러면 친해져. 급 친해져. <laughs> 근데 하다 보면 피곤해져요. 뭔 일만 있으면 나한테 오거든. 그 둘 다 다 파도에 끌려가는 것이고, 소통이란 듣고 일단은 내가 뭘 어떻게 해준다 안 해준다 그게 좋다 나쁘다라는 마음 없이 들어요. 그래서 아, 당신이 그러냐라고 반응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런데 <laughs> 그렇죠. 아, 그렇죠. 이해됩니다. 공감합니다. 그럼 나중에 화가 나. <laughs> 그게 아니고 그냥 마음을 열고 듣는데 음, 내가 뭘 해줘야 된다 생각, 부담 가는 생각 이런 거 없이 그냥, 그냥 마음으로 듣는 거예요. 마음으로. 아, 아, 그게 무슨 뜻이세요? 아, 그리고 이해가 됐어요. 오늘은 이만 하고 집에 가는 거죠. 어. 직장 일도 마찬가지. 뭐를 들고 와서 뭐 손님이 컴플레인을 하는데 난리가 났고 그러면 아, 어떻게 해요? 아, 그리고 집에 가세요. <laughs> 이게 구십 퍼센트다. 그러면 반대. 소통이라고 하면서 내가 아는 얘기를 해. 근데 주로 치유 영성가들이 치유, 자기가 아는 치유 얘기를 해버려. 그리고 내가 어디 유튜브를 봤는데 이걸 너도 들어봐 좋을 거야. 아무도 안 좋아해요. <laughs> 들을 사람만 듣는 거죠. 또 치유를 해줄게. <laughs> 너도 배워봐. 거기서 한 발 더 나가. 내가 돈을 좀 도와줘 볼게. 뭐 <laughs> 제발 하지 마세요. 제발 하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아는 것을 떠들어줘서 그 사람한테 도움을 주겠다. 이게 소통이 아니다. 어. 상대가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를 이해하는 것이 소통이고, 그거를 그 즉석에서 대답하지 않고 어, 한 걸음 물러나서 생각해 보세요. 그런 이해와 욕구를 기대하는 상대방을 나는 알아들었다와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는 전혀 다른 문제예요. 근데 우리는 성장 과정에서 네가 알아들었으면 그걸 해야지 왜 하지 않니? 하지 않으니까 너는 나빠. 이렇게 들었기 때문에 알아들으면 뭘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어, 힘들고 그렇게 이해심이나 공감력이 높은 분들이 피로감이 짙죠. 근데 그건 전혀 다른 얘기다. 두 개를 분리할 수 있으면 된다.